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NL기능의학TV 김강훈입니다. 케이엔엘은 내 건강, 가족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으시면 주변에 널리 알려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암이란 게 말만 들어도 왠지 죽음의 그림자가 스멀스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하지만 옛말에 호랑이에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이런 말이 있듯이 제 아무리 암이라 할지라도 뭔가 정보를 알려고 노력하고 집중하다 보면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 인간들이 뭐는 못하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면 뭔가, 아, 길이 보이지 않을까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번에는 과학자들이 밝혀내는 항암 치료 원리 중 고용량 비타민C 요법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를 알고 남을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로워지지 않는다. 그럼 암을 극복하려면 암의 정체부터 알아야겠죠. 암세포가 어떻게 에너지를 활용하는지 그 과정을 알아보기로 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내에 있는 에너지 발전소로서 암치료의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정상세포는 세포 한 개당 이백에서 삼백 개의 미토콘드리아를 가지고 있고, 포도당 한 분자와 산소 한 분자로부터 서른여섯 개의 에이티피를 만들어내지만, 여기서 에이티피는 말하자면 이제 에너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생체 내에서 생성되는 에너지. 근데 손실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뭐 아무래도 세포 분열이라든가 세포 안팎으로 드나드는 일이라든가 수송을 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에너지를 써먹어야 되니까 그 알짜 에이티피 추정치는 포도당 한 분자당 스물아홉에서 서른 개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암세포는 미토콘드리아가 손상돼 있기 때문에 정상세포와 같은 방식의 에너지 대사가 불가능하고, 포도당 한 분자로 산소 없이 발효식으로 해당을 하기 때문에 이 에이티피, 에이티피 두 개밖에 생산할 수 없죠. 따라서 암세포는 빠른 분열에 다, 아, 필요한 다량의 에너지를 확보하기 위해 엄청난 양의 포도당을 소비합니다.
PET SCAN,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 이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그냥 줄여서 양전자 단층 촬영 이렇게도 부르는데, 이러한 암세포의 특징을 이용하여 세포의 위치를 영상으로 보여주는 의료기기입니다. 포도당 내에 있는 산소 하나를 방사성 플로린, 뭐 불소라고도 부르죠. 사실 불소라는 표현은 일본어식 그 한자 표현을 그대로 받아들인 건데요. 요즘 대한화학회에서 권장하는 용어로는 플루오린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으로 치환한 뒤 이것이 방사성 붕괴할 때 방출한 양전자를 검출하여 체내 포도당의 위치를 알아내는데, 이때 포도당이 집중적으로 분포되어 있는 부위를 암세포의 위치로 판정하는 겁니다. 고용량 비타민C는 체내에서 산화와 환원작용을 상황에 따라 교차적으로 담당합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비타민C의 항암 원리를 소개합니다. 비타민C는 체내에서 과산화수소를 생성하고, 과산화수소는 칼, 카탈라제에 의해 분해되는데, 정상세포보다 카탈라제를 상대적으로 적게 함유하고 있는 암세포는 과산화수소의 공격에 의해 사멸된다는 것인데, 문제는 과산화수소는 암세포를 파괴할 만큼 강력하지는 않다는 겁니다. 실제 암세포의 디엔에이나 단백질을 분해할 수 있는 파괴력을 가진 것은 수산화 라디칼이고, 방사선이 이를 생성합니다. 수산화 라디칼은 암세포 내의 물과 방사선의 반응에 의해 생성되거나 철이가 이온하고 과산화수소의 반응으로부터 생성됩니다. 그림을 보시면 비타민C는 체내에서 과산화수소를 만들고 이것이 철이가에 의해 수산화 라디칼로 전환되므로 방사선 치료와 메커니즘이 유사합니다. 정상세포에는 철삼가 이온과 당 단백질이 결합한 트랜스페린이 많이 존재하므로 정상세포는 철삼가를, 암세포는 철이가를 많이 함유하는데, 고용량 비타민C는 정상세포보다 철이가가 다량 존재하는 암세포에서 수산화 라디칼을 생성하여 암세포를 선별적으로 사멸하도록 돕는 것이죠. 위와 같은 내용은 학술지 Cancer Cell에 이천십칠 년 사월에 나온 논문에 실려 있습니다.
암세포 내에 있는 디엔에이나 단백질 등이 철이가와 chelate를 형성하고 있어 수산화 라디칼은 chelate를 형성하고 있는 디엔에이를 선별적으로 파괴하므로 방사선 치료와 함께 고용량 비타민C를 활용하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chelate란 어떤 물질을 개가 집게발로 꽉 물듯이 그렇게 다른 분자가 이 물질과 결합한 것을 의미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정상세포의 경우 과산화수소가 생성되어도 카탈라제에 의해 빠르게 분해되고 상대적으로 에프이 삼가, 철 삼가가 다량 존재하는 정상세포 내에서 비타민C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를 보호하므로 고용량 비타민C는 항암제나 방사선 치료로 인한 정상세포의 피해를 줄여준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Cancer Cell에 실린 논문은 고용량 비타민C의 작용 원리와 요법, 항암 및 방사선 치료와 병행한 임상시험의 효과와 안정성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논문은 항암과 방사선 치료를 다년간 시행한 팀에서 실시한 연구 결과라서 신뢰도가 높습니다. 연구는 뇌교모종 세포암과 소세포성 폐암에 대한 세포실험과 동물실험, 사람에 대한 임상시험으로 진행되었는데 그림의 자료는 폐암세포에 대한 실험입니다. 에이치 이구이, 에이치 일이구구는 실험한 폐암세포이고 에이치비이피씨는 폐암세포가 아닌 정상 폐세포를 대조군으로 사용한 실험인데 그래프에서 막대의 높이는 암세포의 양을 의미합니다. 한 그래프 내에 총 네 개의 막대가 표기되어 있는데 왼쪽부터 순서대로 대조군, 고용량 비타민C 치료군, 항암제 및 방사선 병행치료군, 고용량 비타민C와 항암제 및 방사선 병행치료군의 시험 결과를 의미합니다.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고용량 비타민C와 항암제, 방사선 치료를 모두 적용했을 때 가장 좋은 치료 효과를 보입니다. 즉, 암세포가 줄어들었다는 것이죠. 에이치 일이구구라는 폐암세포군을 가지고 실험한 결과 역시 고용량 비타민C를 처리했을 때 그 효과가 증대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방사선에 의한 암세포 사멸 과정은 엑스레이와 같은 방사선에 의해 암세포의 디엔에이가 파괴되는 것이 아니라 방사선이 매질을 지나가게 되면 수산화 라디칼, 어, 오에이치에 홀전자가 붙어있는 그런, 어, 물질이 이제 수산화 라디칼인데 이것이 생성되는데 이에 의해 암세포 디엔에이가 파괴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반론을 제기하는 주장은 비타민C는 대표적인 항산화제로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므로 오히려 방사선 치료에 방해가 된다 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고용량 비타민C와 비타민C의 일반적인 역할에 대한 이해 부족이 낳은 결과일 뿐입니다. 고용량 비타민C는 항산화가 아닌 암세포를 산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고용량 비타민C가 암세포로 유입되면 암세포가 가진 불안정성으로 인해 과산화수소와 같은 활성산소가 다량 생성되고, 고용량 비타민C는 활성산소종 반, 반응성이 가장 높은 수산화라디칼 생성을 돕기 때문에 암 치료의 효과를 더욱 높여주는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비타민C 고용량 요법이라고 하는 게 사실 먹어서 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 엄청난 양을 정맥 주사를 통해 투여하는 그런 요법이기 때문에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수준을 훨씬 넘어서죠. 하지만 이러한 치료법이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매력적 논문을 통해 밝혀지고 있어서 비타민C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뭐 시선을 좀 뭔가 좀 새롭게 만들어주는 그런 계기를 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널리 홍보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더욱더 건강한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